현재 2022년도에는 아주 그냥 전성기를 가질 겁니다. 무료 코인들이 너도나도 상장한다 하니까. 이제는 채굴 코인이 더 문제가 많은 시기가 될 겁니다. 자원 낭비, 돈 낭비, 그쵸? 그리고 이제 채산성이 떨어진다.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권장해 드립니다. 이제 트렌드가 바뀌었습니다. 이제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채굴기를 통해서 채굴하는 것들 별 희망이 없어질 때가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무료 코인 지금이라도 전망이 될 만한 코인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좀 더 힘을 내봅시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다른 코인들은 모르는데 파이코인만큼은 깔래야 깔 수가 없다. 왜냐면은 자, 다른 코인들 봐봐요. 이 코인을 갖다 인정받으려면은 돈을 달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나 조금만 싸게 팔게 기회가 있을 때 잡으라고 합니다. 지금이 가장 저렴할 때다. Presale, ICO 이런 것들을 진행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파이코인만큼은 적어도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파이코인만큼은 여러분들에게 약을 팔지 않았습니다. 파이코인이 여러분들에게 푼돈이라도 받기 싫어서 그 비용마저도 KYC 비용마저도 충당하기 위해서 자체 시스템을 개발하는 거 아닙니까? 앞으로 길게 보고 하는 겁니다. 단순히 KYC가 2번으로 족하다 아니라 계속적으로 유저들이 뭐 1억 명까지 늘어나고 할 걸 대비해서 자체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파이 네트워크 파이코인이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할 가능성은 매우 적습니다. 나중은 모르겠으나 지금 현재로선 그렇습니다. 제일 마음에 걸렸던 건 사실 KYC였거든요. 예전에 UT를 통해서 했을 때도 회사 사비를 통해서 이 사람들을 KYC 인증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때는 20만 명, 30만 명이었지만 지금은 3천만 명 이상이라는 것입니다. 기부활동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부자 되신 다음에 기부활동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추천드려요. 다른 사람들이 적어도 여러분들을 욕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부에 대해서 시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냥 누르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최원상님이 파일을 하면서 사서님 말씀처럼 공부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주식도 배우고 그 다음에 코인도 배우시기 바랍니다. 내가 투자하지 않아도 코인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차트를 볼 수 있는 눈을 키우시기 바라고 대략적으로 어떤 패턴에 의해서 가치가 정해지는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준행님, 비트코인 전문가들이 자기들 돈방석이 점점 사라지니까 저러는 겁니다. 얘기하시네. 자, 에프키노님이 아까 얘기하신 거, 비트코인 전문가가 모바일 코인은 생태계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지금 모바일 코인이 대세가 됐거든요. 모바일 코인이 대세가 됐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게 아닙니다. 자기네들은 열심히 기득권을 쥐고 채굴을 통해서 어떤 비트코인을 얻어가는 이 시스템에서 붙어가지고 뭔가를 얻어내야 되지, 그런 것들이 생태계에서 어떤 자기네들의 역할인데 그런 나와바리를 잃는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영역을 잃는다고 생각하니까 지금 조마조마한 거예요. 코인 투자 전문가일 뿐이다. 그래요. 이런 정보 뭔가 기생해서 이득을 취하는 거, 이 사람들의 역할이라고요.